이번에 칠백육십이 회차지?
몰라?
아마 그럴 거야. 칠백육십이 회차.
뭐야, 숫자를
칠백육십이 회차 이게 내가 나름대로 제외수라고 뽑아놓은 거야.
대외지라고 하는 거야?
어, 사 번, 칠 번, 십 번, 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삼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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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를 제외하고 이제 마킹을 하는 거지.
응. 그걸 제외하고 저번 주에 몇 번 나왔는데?
어, 몰라. 저번 주, 저번, 저번 주하고 저저번 주 거를 데이터로 해갖고 만든 거야.
그러니까 저번 주에 몇 번이 나왔는지 알아야지.
음, 몰라, 그거는. 그거는, 음,
그건 있잖아. 저번 주에 나왔던 숫자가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거든?
음. 어, 그런 얘기 있어. 근데 이번 주는 안 나올 거야.
많이 나올 거야.
아니, 안 나와, 이번 주는.
나와. 나오게 돼 있어.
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어.
내가 봤을 때는 나와.
아, 나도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응. 그래, 그 나올 줄, 나올 것 같은 거를 잡아야지.
사 회차, 사 주차가 연속으로 나왔어.
응. 연속으로 나왔으니까 나온다니까.
연속으로 나왔으니까 이제 한 주 정도 쉬어줘야 돼.
안 쉬어.
아, 나는 이번에 좀 쉴 것 같아.
응, 절대로 안 쉬어.
이번에는 쉴 것 같아서, 뭐, 그래서 일, 이, 삼, 오, 육 중에 뭐 찍을까?
아이, 절대로 안 쉬어. 응. 일, 이, 삼, 오, 육?
어.
일 번.
일 번?
응.
오케이, 일 번.
응.
그 다음에 팔, 구, 십이, 십삼, 십사 중에서는
우리가 찍고 싶은 거 찍어.
팔 번.
나는 구 번.
구 번?
응.
그러면은 너 구 번 찍어, 그래. 너도 일 번, 너 구 번.
응.
그 다음에
응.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응. 십칠, 십이.
십칠?
응.
너, 너, 너는 십칠 번.
응.
나는 이십 번.
응. 십이 번.
십이 번?
응.
아까 십이 번을 더 찍어?
응. 난 앞쪽, 앞쪽에 거 나올 것 같아.
십이 번? 어, 어, 그래.
응.
그 다음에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응.
이십삼 번. 그 다음에, 어, 내 거는,
니거 찍어야지. 응. 니는 <laughs> 왜 따라해?
나도 이십삼 번. 난 따라쟁이니까. 그 다음에
난 삼십이 번 마무리.
삼십이 번?
응.
벌써 여섯 개구나. 삼십이 번. 난 네 개 했으니까 삼십 번대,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사 번.
응. 응. 응.
그리고 사십사 번. 사십 번대.
사십 번대 넣으려 그래? 사십 번대 요즘 잘 안 나오던데.
<clears throat> 사십 번대가 저번 주에 두 개나 나왔어. 저저번 주에도 두 개 나오고.
잘 안 나와.
사십 번대가 많이 나왔으니까 또 안 나올 수도 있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음. 그러면은,
진짜 형, 나 자리 좀 바꿔주면 안 돼요? 일부러 마. 아, 진짜 미칠 것 같아, 앞에서. 아니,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진짜.
음, 거꾸로 해볼게. 사십 번.
역사의 터전이에 전설을 주름 잡는 폭풍의 저희가 또대
사십 번. 삼십삼 번. 이십육 번. 십구 번. 왜 이렇게 많이 찍었어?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사회에서 입던 옷과 신발을 이 박스에 담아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군데다. 여기다 찍어야 되는데. 나 바본가 봐.
알겠습니까? 예. 실시!
십오 번. 이 번. 십사 번.
없습니다.
입고 옷이 없어.
예.
어, 입고 온 옷이
다시요. 다음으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옷이 왜 없지? 아까 입고 온 옷이.
다시 해야겠다.
신속하게 동작 완료합니다, 훈련병들. 예? 훈련병 뭐합니까? 훈련병, 보급품은 왜 여는 겁니까?
아니, 옷이 없어졌습니다. 옷이 없어. 없어.
옆 사물함과
아, 여기 있네요.
기타 건강식품, 불필요한 물품 등을 모두 박스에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합니다. 동작 완료 십오 초 전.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짐 다 빠짐없이 포장한 거 맞습니까? 예! 이 폭포를 받을 가족에게 편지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미친놈 신경하는 어, 뭔 신경하는 거 같네. 큰일 날 뻔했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네. 칠백육십이 회차, 칠백육십이 회차는 저는 일 번,
훈련병들 편지 다 작성했습니까? 이백삼십사 번 훈련병 작성 다 했습니까?
팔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삼십사 번, 삼십사 번.
있습니다. 실시.
네, 제 친구가 찍은 번호는 일 번, 구 번, 십삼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삼십이 번.
되게 기대를 했는데 결국엔 군대에 오게 되었어.
그 외로 이 번, 십사 번, 십오 번, 이십육 번, 삼십삼 번, 사십 번.
오자마자 보낼수록 가족들이 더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오 번, 팔 번, 십사 번, 십육 번, 삼십삼 번, 사십 번.
사랑하는 병훈에게 병훈아, 이곳은 지금 훈련소야. 내일 모레 집에 가긴 하지만 그래도 따라 우리 가족들이 많이 그립고 보고 싶네요.
그리고 육 번, 십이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오 번, 삼십칠 번.
힘들 때도 있지만 삼십 번
지금 몇 시냐?
할머니 오세요.
일곱 시 십팔 분.
일곱 시 이십팔 분?
십팔 분.
십팔 분?
하늘에 계신
음, 끝났어.
여덟 시, 여덟 시에 마감이잖아.
할머니 계시고 계시죠?
끝났어. 빨리 가야 돼.
아니야, 지금 로또 사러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가.
예, 지금 로또 사러 가야겠다.
얼른.
사랑
얼른 가.
어, 얼른 로또 사러 가야겠다.
뭘 하지 않아도 바르게.
응.